비에이치아이 이런 자리가 굉장히 좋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돼요. 혹시라도 지금 비에이치아이를 이 고점에서 1월 24일 혹은 뭐 이럴 때 눌릴 때 매수를 해놓으신 분들이 지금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고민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매도하면은 그 물량 받고 주가 급등합니다. 왜냐하면 물량을 내놓으라고 어떻게 보면 시위를 하는 거거든요. 시위를. 일단 여기에 흔들릴 이유가 전혀 없어요. 자, 보시면은 비에이치아이가 작년이죠. 작년 11월 달에 고점을 어떻게 뚫어냈죠? 고점을 그냥 뚫어낸 게 아니라 대량 거래를 동반하면서 뚫어냈단 말이에요. 쌍봉 차트를 만들고 빠질 수도 있는 구간. 쌍봉 차트 만들면 그대로 밑으로 쭉 밀리는 자리죠. 근데 밀리지 않으려고 주가가 대량 수요가 발생하면서 대량 매수가 발생하면서 세력이 주가를 들어 올리면서 이 가격을 뚫어냈다라는 거. 그럼 앞으로는 이 가격을 안 깨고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보시면은 주가가 이렇게 눌릴 때 조금 확대를 해드릴까요? 눌릴 때 보시면은 어떻게든 이 가격을 깨지 않으려고 조정을 주다가도 방어를 해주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다시 황금 다이아 신호가 뜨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일전에도 이렇게 우리가 황금 다이아 신호가 뜰 때 매수를 해서 파란색 매도 화살표가 뜰 때 매도를 할 수 있었죠. 이런 식으로 이제 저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제 매수하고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챙겨가는데, 예전에도 비에이치아이가 이렇게 움직였어요. 예전에도 매수 신호가 뜨면서 매수를 알려줬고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했어요. 매도 화살표가 떴고, 그래서 이번에도 황금 다이아 신호가 떴고 이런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황금 다이아 신호 떴다라고 방송을 해드리는 건데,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 놓으시면은 앞으로 시작되는 급등 흐름 우리 방송 함께 하셔서 수익 매도를 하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분석 들어갈 건데요. 영상을 보고 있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또 방송 보시고 구독하신 분들은 이렇게 황금 다이아 신호가 뜰 때 매수하실 수 있도록, 한 주라도 저렴하게 한 주라도 비싸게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방송보다 먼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문자를 보내드리니까 구독하시고 제 연락처 010-4469-6279 여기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 그리고 종명 함께 남겨놓으면 되겠습니다. 우리 채널 성장 도와주시는 분들은 수익 하나만큼은 제가 챙겨드릴게요. 굉장히 재밌는 상승이 나올 건데 이거 먹는 법은 어렵지 않아요. 근데 다만 이제 여기서 매수를 해놓고 이제 매도하는 타이밍이 중요하단 말이죠. 매도하는 타이밍이.
1월 24일 날 만들었던 최고가 23,950원 여기를 뚫어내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최대한 비싸게 팔아야 되지 않을까요? 최대한 비싸게 팔아야죠. 일단은 밑에서부터 매집을 해놨고 또 매집을 하면서 뚫어냈고 점점 이제 고점을 높여가는 전형적인 세력이 매집을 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상승 매집형인데, 이런 애들은 좋은 상승을 그리다가 기습적으로 슈팅을 주고 기습적으로 또 아래로 밀어버린단 말이죠. 좋은 주식인데 누군가는 수익을 보고 누군가는 손해를 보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바로 타이밍이다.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이밍. 그러니까 비에이치아이 좋은 거 누가 모릅니까? 그죠? 월봉상 흐름 보더라도 지금 신고가 만들어내면서 올라가는 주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주식이고, 그러니까 대세는 얘가, 이 주식의 대세는 상승으로 지금 방향성이 잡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상승으로 방향성이 잡혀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도 아시지만 주가라는 건 오르고 빠지고, 그러니까 올랐으면은 빠지고 빠졌으면 올라오고 이걸 반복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수익을 챙기기 위해선 타이밍이 중요하다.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는 너무 좋은 주식인데 지금 매수를 해놓고 제가 추후에 급등 나올 때 매도해야 될 때 방송도 해드릴 거예요. 매도와 사표가 뜰 때 방송해드리고 방송보다 먼저 우리 구독자분들 챙겨드리니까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놓으세요. 제가 매도 타이밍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잡아드릴게요. 꼭 기억하세요. 지금 매수 신호 떴고 매수를 해야 하고 앞으로 신고가 만들 건데 신고가 만드는 급등 흐름 속에서 언제 매도해야 될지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매도하자라고 하면 매도하시면 됩니다. 연락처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010-4469-6279 여기로 구독이란 두 글자와 종목명 남기시면 되고, 중요한 내용 말씀드릴게요. 이 비에이치아이라는 주식을 좀 보면은 크게 보면은 얘가 상승 추세가 굉장히 장기적으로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아마 영상을 중간에 끄고 나갔으면 이걸 알지 못하실 텐데 지금 의미 있는 고점들을 이어보면은 비에이치아이라는 주식 자체가 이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게 보여. 근데 지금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우리가 이 상승 파동, 앞으로 추가로 이제 먹는 파동, 이 파동 자체가 기존에 움직여 왔었던 이 상승 추세를 벗어나는 돌파 추세가 나올 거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먹을 거거든요. 그 돌파 추세가 나오는 이유가 뭐냐? 우리가 이 파동을 먹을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여러분, 주식은 이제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주가가 올라가면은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마 말하면 아 그렇지 할 텐데, 예를 들어서 1,000원에 매수를 했어. 1,000원에 매수를 했는데 어느 순간 주가가 뭐 1,500원이 돼. 그럼 뭐 2,000원이 돼. 그럼 이거 매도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매도하고 싶지. 뭐 나는 뭐 10,000원 간다 할 수도 있지만 비중이 커봐. 만약에 5천만 원 담았어 봐. 5천만 원이야. 비중이 뭐 1억이야. 그러면은 요것만 올라도 매도한단 말이에요. 맞나요, 여러분? 이거요. 자, 이걸 꼭 기억하시면서 예를 보세요. 상승 추세가 나타나면서 주가의 저점이 올라가고 고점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핵심, 세력이 매집을 하면서 상승이 나는 세력 매집, 매집형 상승 추세가 만들어진 건데, 여기에서 거래대금을 주목해야 돼요. 처음에 매집을 할 때, 두 번째로 또 거래대금이 붙었을 때 거래대금이 계속 늘어나죠. 계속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력은 계속 매집을 하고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지, 이 물량들 어떻게 처리할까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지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던 이 가격 있죠. 작년 11월 달에 만들었던 이 고점, 이 고점을 돌파를 해내면서 눌렸다가 재차 이제 급등이 만들어질 건데, 이 급등 흐름을 저와 함께 수익으로 챙겨 가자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저와 함께 매수를 하시면은 세력선이 지금 32,000원, 세력선이 지금 30,000원 이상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비에이치아이 매수를 저와 함께 해 놓으시면은 30,000원 이상에서 수익 매도를 하게 될 거예요. 세력선까지는 주가가 도달을 하게 될 건데, 세력선이 우상향을 하면은 우리의 목표 주가도 함께 우상향이 되는 거기 때문에 방송을 구독해 놓으시고 꼭 챙겨 보셔야겠죠. 그리고 세력선에 도달하기 전에 이런 식으로 매도 화살표가 뜨면은 여러분 일단은 세력선에 도달하지 않았지만 한 번은 매도할게요 라고 제가 방송해 드릴 거니까 그때는 꼭 수익 챙기시고요. 예전에도 이런 식으로 움직였어요. 예전에도 매수 신호가 뜨고 매수 신호가 뜨고 매도 신호가 뜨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하면 된다는 거예요. 너무 편하죠. 근데 이 편한 거를, 이 상승 먹는 거를 너무 쉬운데 이제 아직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그 방법을 찾는 것까지가 많은 시간과 또 노력이 필요한데, 그래서 이 매수와 매도 신호 제가 방송도 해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중요한 타이밍을 방송보다 먼저 알려드리니까 구독을 해놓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우리 채널 성장을 도와주시는 분들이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수익 하나만큼은 챙겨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연락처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010-4469-6279 여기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와 함께, 구독이라는 두 글자와 함께 여러분들이 종목명 뒤에다가 종목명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는 두 글자와 자 비에이치아이 이렇게 종목명 남겨놓으면 되는데, 이렇게 매도하시게 되면은 아마 이제 뒤돌아보면은 아, 이 말이 맞았구나, 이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구나 라는 걸 한번 알게 되실 건데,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중요한 거는 이 자리를 깨면은 밑으로 한번 털고 가는 흐름이 나타날 거예요. 이 자리 깨면은 어떻게 된다? 밑으로 한번 털고 가는 흐름이 나타날 거다. 그렇게 되면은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약간의 이제 우리가 시간을 들여서 대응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이 깰 때는 판단을 각자가 해야겠죠. 난 좀 시간 들여서 얘를 좀 수익이 내겠다. 아, 난 시간 들이지 않고 그냥 여기서 뭐 약손절로 나가겠다. 그죠? 아니면 보합에서 나가겠다. 이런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미리 말씀드린 겁니다. 이 가격을 이탈하게 되면은 약간은 눌렸다가 시간을 들였다가 다시 올라오는 그런 그림이 이어질 수 있다는 거 꼭 염두를 해놓으시고, 그래서 이 자리를 깨면 안 되는 것과 동시에 이 자리를 안 깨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작정하고 올릴 생각이면은 이 자리 안 깨고 바로 슈팅을 주는 자리니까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지, 뭐 애매한 데서 들어갔다가는 애매하게 대응하고 수익도 애매하게 나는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애매하게 하면은 수익은 애매한데 손실은 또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예요? 매수하면은 크게 먹는 자리란 말이에요. 매수하면 올라가는 자리란 말이에요. 그죠? 이 자리 깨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에 세력들이. 네, 오늘 비에이치아이 영상 여기서 마칠 건데요. 비에이치아이 핵심 정리 해드리고 마무리할 건데, 지금 영상을 보고 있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 놓으시면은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가끔 이제 방송을 놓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방송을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그 타이밍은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도록 제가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010-4469-6279 여기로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제게 구독, 구독이라고 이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라고 저장을 할 거예요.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할 때 타이밍을 알려드릴 건데, 제가 매수 타이밍을 보내드리는 시기는 이렇게 장중에 세력들이 매수했다라는 황금 다이아가 뜰 때 신호를 보내드려요. 매수하자라고요. 제가 방송보다 여러분들에게 먼저 이 매수 신호가 떴을 때 문자로 알려드리고요. 방송도 해드리는데 당연히 방송보다 먼저 문자로 받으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겠죠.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가 뜨고 우리가 매수를 해놓고 다시 세력들의 매도 신호가 파란색 화살표로 뜰 때 여러분들한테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황금색 다이아가 뜨면 함께 매집을 해서 파란색 매도 화살표가 떴을 때, 세력이 매도를 하고 있을 때 종목을 매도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보이시죠? 자, 여기도 보시면 황금색 다이아가 뜨는데 이럴 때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했구나라는 신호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받으시면 확인하시고, 매도가 떴을 때 또 우리 방송도 보시고 문자도 보시면서 함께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겠죠. 최근에 루닛의 주가도 올라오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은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지 않을 때는 보시면 황금 다이아가 뜨질 않아요. 그죠? 그리고 다시 세력이 주가를 매집을 한다라는 시그널이 떴을 땐 조용히 황금 다이아가 뜹니다. 다이아 뜨고 매수, 매도, 매수 이렇게 반복을 하면 돼요. 보이시죠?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가 뜰 때 매수, 세력들의 매도가 뜰 때 파란색 화살표 매도가 뜰 때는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방송 보고 계시다면은 꼭 구독 버튼만 부탁을 드리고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누르셨다면 이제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으실 준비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한 통 남겨서 제가 보내드린 타점을 받는 건 전혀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 타점 보내드린 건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제게 정말 어려운 게 있어요. 저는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것보다 정말 어려운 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구독하는 거예요. 이 구독 버튼을 누르게끔 만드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아무리 좋은 분석을 해드려도 사실 똑같은 종목을 놓고 누군가는 수익을 보고 누군가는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그죠? 똑같은 가격에 매수를 했더라도 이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챙겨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우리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만 많이 눌러주시면서 많은 응원과 또 주변에 공유 버튼 꼭 해주시면서 우리 채널 성장 도와주시면 제가 그만큼 보답해드리겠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BHI 핵심 정리해드릴게요. BHI 오늘 영상 촬영하는 날짜 2월 12일이고요. 2월 12일이고 지금 BHI 주당 가격 21,000원대, 21,000원대를 기록하고 있는데 지금 이 자리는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다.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에 매수를 하게 되면은 최고가였던 23,950원, 23,950원을 돌파를 하면서 급등 흐름이 시작이 될 건데, 급등 흐름이 터지면 가리키고 있는 세력선, 자, 세력선까지는 어떻게 된다? 세력선까지는 주가가 올라오게 된다. 그러면 우리가 목표 주가를 3만원, 3만원 이상으로 볼 수 있다는 건데, 3만원에 도달하면은, 세력선에 도달하면은 한 번은 무조건 팔아야 됩니다. 그런데 두 가지 변수가 있어요. 세력선이 우상향을 한다. 그러면은 우리의 목표 주가도 우상향 되는 거기 때문에 주가를 쭉 끌고 갈 거예요. 최대한 비싸게 팔고 나올 겁니다. 그리고 세력선에 도달하기 전에 이 매도 화살표가 뜨면은 한 번은 무조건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이 매도 화살표 뜨는지 변수 함께 체크하면 되겠고요. 우리 영상 구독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매수 매도 이 대응 하나는 제가 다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하라는 대로 그대로 따라오시면은 앞으로 시작되는 급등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저와 함께 챙기게 될 겁니다. 오늘 BHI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